어, 야 망했다. 어, 야 망했다.
<laughs> 재원이 많이 놀랐는데?
부족해. 오십칠 더 필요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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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아저씨 표정 봐.
어, 아저씨 표정 매서워.
왜? 부족해?
I'm sorry, but can I ask you why there is more money than we thought?
Because in Hong Kong, when you sit down, have a tea, you need to charge.
yeah.
So one people uh, eighteen dollars. So you have a five bill.
oh. All right. Oh, there was a tea tax. I forgot about this.
Yeah, Yeah.
생각지도 못했던 거야.
그렇지.
야, 얘들아, 내가 지금 상황 설명을 해줄게. 지금 우리가 어, 이 돈이 음식값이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저 차값을 생각을 못했어. 차도 돈을 내는 문화가 있거든?
아... 비상금이 없었던 상황인가 보다.
설거지 해야 돼?
어떻게 진짜.
그럼 우리 여기서 일해야 돼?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아, 어떡해.
Guys, yeah, your bill okay right now. Someone pay for you already.
What?
Yeah.
에?
에?
Someone? 뭐야?
왜, 왜?
뭐야? 누구야?
뭐야?
누가?
어, 저거 그 주, 주윤발.
주윤발?
주윤발을 알아요?
주윤발 씨가 왔다고요?
연우가 주윤발을 알아요?
주윤발이야?
진짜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선글라스 쓰고. 아, 뭐야?
아우.
아, 뭐야?
저 이쑤시개잖아.
누구시죠?
도윤발. 아, 선글라스 왜 이렇게 작아요?
뭐, 어떤 선글라스를 껴도 작아요.
아니, 선글라스 양쪽으로 이렇게 여백이.
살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빠, 안 부끄럽지도 않아? 부끄럽지도 않아?
부끄럽지도 않니?
하영이!
누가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껴.
아니, 아빠가 부끄러워?
어. 이런 사람이 많은데.
음식이 어땠어?
아, 맛있었어.
맛있었어요. 근데 차깍지 붙었어요.
진짜 뭐가 붙어?
아주 짧게 설명하자면
어.
또 설명해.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어머 어머, 영국의 식민지부터 시작해.
이게 짧은 거야? 아이고, 우리 재원이.
아, 재원이가 피곤해.
그래서 차값이 더 붙어서 우리가 예상했던 돈보다 더 많이 내는 거야.
그럼 아저씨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아, 아빠 계산한 거야?
그럼 싹 다 계산했어.
야, 아빠 덕분에 살았네요, 아이들이 다.
야, 절하자.
어머, 어머.
엄카.
그렇지.
아빠 설마 그냥 결제했어?
어.
아빠 이제 한국 가서 죽겠다.
아빠 어떻게 왔어?
어떻게 된 거예요, 저게?
왜 저 갑자기 저기 가 계신 거예요, 홍콩에?
아빠가 다 지금 엄마 아빠 걱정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아빠가 학부모 대표로 왔지.
그렇지.
와.
돈 세이브한 걸로 내일 더 재밌게 놀고 오늘 숙소 기가 막힌 데 잡아놨으니까.
네.
와.
허러.
허러 알지? 허러. 오케이, 도윤발을 따라와라.
야.
아우, 애들 앞에서 무지하게 멋부리고 있네.
아빠, 이쑤시개 빼. 선글라스 빼. 아빠 빼. 다 빼.
다 빼. 하영이. 아니 저기 리틀 장윤정 씨가 <laughs> 저기
잘했어, 하영아.
가자.
아, 이번엔 호텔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이.
아, 입구부터 좀 다르다, 이 호텔은.
일단 자동문이잖아요, 자동문.
야,
야, 느껴본 적 없는 천국 같아.
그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가 보다.
야.
우와. 냄새부터 달라.
로비부터 좀 다르죠?
야.
대박.
우와, 진짜 좋아.
연우야, 이거 카드 대고 열어.
우리 셋, 야, 우리 셋.
셋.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우와, 대박.
따라따.
우와, 대박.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너무 좋다.
이게 거실입니다, 여러분.
와.
우와. 우와. 너무 달라.
아, 예.
우와. 우와. 세상에. View 봐요.
Ocean view.
네. 와, 진짜, 와, 진짜 크다. 여기 화장실이 우리 방 크기야, 어제.
아, 진짜?
그치?
우리 방 크기야, 이게. 진짜야?
아이들 텐션이 다르잖아요.
어이구, 좋다. 그래.
그렇죠.
어머, 너무 좋아해.
야, 야, 얘들아, 야, 저 야경.
야, 여기 야경이 예술이네.
한번 끌게요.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야, 저거 너무
오, 밖에 야경. 와.
음. 홍콩 야경은 뭐.
그럼요.
Harbor view. 와.
에.
야.
향기도 다르고.
향기도 다르고.
그냥 다 달랐어요. 진짜 엄청 크고.
이렇게 숙소를 예약해 주시고 큰 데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엄마, <laughs> 좋은 호텔에서 숙박하게 도와준 거 너무 고마워. I love you.
귀여워.
이제 씻고 자면 돼. 바이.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이제 도경완 씨는 그냥 방만 결제해주고 그냥 가신 거예요?
아, 결제주고 저는 경완이의 사생활.
아, 홍콩편. 홍콩편 찍고 계셨구나.
홍콩편.
네. 얘들아, 잠깐 모여봐. 우리 할 게 있어.
어, 아주 중대한 발표가 있는가 봅니다.
얘들아, 우리가 선물을 샀잖아. 아, 맞다.
어?
이번 여행에서 제일 고마웠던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거였잖아.
아, 마니또 같이.
저 은근 설레는데.
야시장 쇼핑.
여기가 바로 홍콩의 명물 레이디스 마켓인데요. 패션, 액세서리, 소품까지 정말 없는 게 없고요. 흥정의 재미까지 한가득 느낄 수 있는 진짜 홍콩 로컬 감성 가득한 시장입니다.
와.
가자, 가자.
친구들의 선물을 사러 가보자. 걔한테 어울리는 걸 좀 사야 되는데.
걔한테? 누구지?
걔가 누굴까?
오케이, 오케이. 일로 한번 가보자. 여기가 조금 뭔가 많다. 이런 건 뭐지? 걔 이걸 좋아할까? Can you discount this? Yeah.
sixty-five K?
음. sixty?
아, 연우는?
시장이니까 어, 연우 바로.
어,
오, 깎았어, 깎았어요.
아니 뭐 이 정도는 예.
Thank you. Have a nice day.
연우는 이렇게 흥정할 때 안 들리는 척하죠?
아.
이십칠만 동.
십칠만 동.
이십칠만 동, 호사게.
십칠만 동.
이십칠.
십칠만 동.
아예 안 들리는 척하고 자기 얘기를 하잖아.
네.
친근하고 배려해주고 좀 착한 친구? 오, 이런 것도 좋겠네. 와, 작은 지붕.
어, 예쁘다.
저렇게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저 시장에.
이거 하나.
한 개?
이거 하나.
한 개?
와, 실용적이다.
I would like to have this one.
한 개?
Yeah, only one.
Only one. 십오 개라 fifty.
Um,
안 돼?
안 돼?
아, 뭐야? 아, 재원이 영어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줌마가 한국말을 더 잘하시네.
그러게.
fifty. Yes, fifty.
아이고, 못 깎아, 못 깎아.
또제.
네.
또제. 이제.
네,
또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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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이게, 이게 처음이라 어려울 거예요.
야, 연우야.
어, 왜, 왜?
넌 discount 어떻게 해?
아, discount. 무조건 discount는 냅다 질러야 돼. 그냥, 그냥 딱
냅다 질러? 내가
냅다 질러.
막 no fifty 이러잖아?
원하는
그러면 아, child bit, bit, just bit 하면서 오 달러라도 깎아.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 봐.
오케이. 아.
나도 배워야겠다, 연우한테.
사실 야시장은 좀 흥정하는 맛이거든요.
그쵸, 그쵸.
어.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되게 멋진데?
어.
Uh, excuse me? Do you know how much is that?
어, 이제 해본다.
No.
Huh?
No.
No?
You don't know?
Hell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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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How much?
아, 손님이셨구나.
That is one fifty?
Yeah.
A hundred and fifty dollars. Uh, can you please discount? Please.
오, 배웠어.
해본다, 해본다.
one thirty.
Okay. Mm, one thirty?
one thirty도 없잖아, 근데.
아. 아.
아, 이 단계. 끙끙 앓기.
응.
one hundred twenty?
어, 또 깎였어.
Oh, I don't have enough money still.
근데 족자를 사고 싶어하는 것도 신기하다.
그러게.
아, 이거 안 꺼내려는데.
뭔데?
이거 안 꺼내려는데.
뭐야? 어?
어, 비상금이야?
돈이 또 있어?
어, 비상금 있었어.
one hundred twenty.
어머나.
야, 사기를 털어서 샀어.
아니, 잠깐만.
그 방 분위기가 되게 그 족자랑 비슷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걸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그만 먹.
방 분위기?
어, 누구지? 어디 한옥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내 인생 최고 쇼핑이었다. 구두 새로 써 돈 진짜 안 쓴다. 그나마 얘가 이 선물 좀 받아주면 좋겠다.
어머나.
어.
아, 펭귄이 없네? 펭귄이 없어.
아, 펭귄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펭귄?
Uh, can you read this one? Uh,
판다. 아.
Thank you.
Thank you. 어, 펭귄이 있었어. 아,
아, 아, 어떻게 방금 샀는데 판다.
어, 그렇게 찾을 때는 안 나오다가, 그죠?
맞아. <laughs> 어, 그거 샀네?
펭귄은 누구지?
펭귄을 좋아하는 친구?
어머나.
어머, 사장님이 또 어린이야.
How much is this? Ten. This is ten dollars? Yeah.
지금 역할놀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러게.
Can I buy it? 백 달러 꺼내. 엄마 어디는 어디였지?
돈이 없어?
뭐야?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또.
지갑에다가 넣었나? 아까 지갑에 없던데? 없어졌어. 아.
어머, 어떡해.
뭐야, 찾아봐, 서아야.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저는 일단 여기서 여기서
아, 계속 손에 들고 다녔구나. 어머, 어머, 어머. 애들 자주 저래요. 그쵸?
아, 떨어졌어? 아,
다른 거 보다 정신 팔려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그냥 와버렸어.
어떡해.
언니, 나 잃어버렸어. 어, 그럼 같이 사줄까? 어.
어머나.
같이 사줄까?
하영이가 돈 내주는 거야?
어머!
웬일이야, 도하영?
어머니 하영이가 너무 잘해요.
진짜, 웬일이야.
제 생각에 그 선물 증정식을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아까 야시장에서 산 선물 증정식.
나는 한 번도 안 받을 것 같아.
자, 권이야의.
아, 떨린다.
조금 떨려.
나만 못 받을까 봐 약간 걱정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어, 긴장되겠다.
일단
예하가 펭귄을 샀죠?
펭귄을 누가 좋아하지?
서아가 서아가 아니고요.
어? 오! 아.
아니고요.
아, 하영이?
하영이가 아니고요.
아니, 아니.
그럼 누가야? 누가 펭귄을 좋아해?
긴장되겠다, 그죠?
야, 이거.
연우가 아니고요.
와, 오케이.
재원입니다.
어?
아, 재원이야?
어?
자, 준비한, <laughs> 준비한 선물은 이 판다랑 이 아주 재원이가 좋아하는 펭귄인데요.
우와.
너무 좋았겠다.
와.
어. <laughs>
어, 너무 귀여워.
야, 얘야야, 나 살짝 감동받았어.
왜, 왜 선물을 안 해?
왜냐면 얘가 애기들 잘 챙겨주고 길잡이 잘해주고요.
아.
지금부터 힘들어하면 안 되니까 조금만 천천히 애들 발 맞추면.
그래, 맞아.
내가 여기 있을게.
어, 인정.
그래도 위험하니?
동생들을 정말 잘 챙겼어요.
이걸로 한번 찾아볼게.
어.
조던역에서 라이킹까지 가서.
아, 맞아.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이제 친구들끼리 고맙다라는 말 대신 이런 거 하는 거 좋다.
그러게.
하잉이 하잉이 도하잉이.
이거는 내가 가지면 안 돼? 나는 그냥 내 거 안 사고 고마운 사람 두 개 사줄래 차라리.
어머나.
어머. 본인 것도 안 사고.
나는 내가 누구한테 줄 거냐면은
오빠 거 하나는 챙겼겠지.
그치. 오빠 바락인데, 하영이는. 하영이는 당연히 연우겠지.
재원이 오빠.
어? 재원이 두 표예요, 지금.
재원이 오빠.
어? 연우 표정 봐.
연우 표정. 어? 너무 충격. 어떡해.
진짜?
어, 진짜.
아, 아, 거짓말 아닌 거.
진짜 거짓말 아니야.
아, 연우 어떡해.
어떡해, 저 연우.
선물 두 개 받으시네. 운이 좋네요.
운이 좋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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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몸을 베베 꽉?
먼저 오빠 판다 좋아해?
어, 좋아하지.
그래서 내가 판다 대나무 키링을 사왔어.
어머나.
야.
어, 어, 고마워.
이유가 뭐야?
아, 뒤끝.
왜냐하면은 재원이 오빠가 우리들을 잘 케어해주고 신경 많이 써줘서.
어.
와.
아, 하영아, 이거 매야지, 이거. 이거.
옷인데 매래 자꾸.
하영아, 먼저 가.
가방도 들어주고.
하영. 빨리 와. 내 손 좀.
아니, 많이 챙겼네, 진짜로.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
어머, 웬일이야, 하영이. 어머, 어머.
그러니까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야. 다 느끼는 거야, 저렇게.
어떡해.
아, 슬프다.
어떡해.
<laughs> 슬픈 웃음이야.
조금 서운했어요. 재원이한테 줬을 때.
어, 서운했대.
아, 아빠는 안 챙겨도 오빠는 챙겼는데.
야, 벌써 재원이 두 표예요.
아하.
서아도 설마 재원인 거면 솔직히 이건 좀.
그치, 서아 궁금하다.
서야 재원이 오빠한테 줘.
<laughs>
자, 이걸 누구한테 주냐? 오빠 아니면 예언이지. 예언이.
어, 친언니한테.
아.
예언이.
우와! 우와!
야, 이건 솔직히 좀 감동이다.
야!
아니, 저기 그럼 하영이는.
잠깐만, 어, 하영이가 뭐가 돼?
야, 이건 좀 감동이네.
나, 나 눈물 날 것 같아.
얘네 왜, 얘네는 왜 그러는 거야?
뭐야? 팬다 키링을 샀는데 왜냐 언니가 그 동생들을 잘 돌봐서.
고마워. 내가?
응? 왜 언제? 왜 언제?
네, 내가?
부정했다.
본인도 인정해.
재원이 오빠한테 다시 줘.
재원이 오빠한테 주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지 마. 나 주지 마. 나 그럼 반품할 거야.
어머, 하영이 봐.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어머, 하영이 좀 봐.
고마워.
아, 눈물이 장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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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거 잠깐만.
자, 이제 재원이의 선택이 궁금하네요.
자, 이재원 씨 선물 one. 재원.
아, 진짜 심장 떨려.
심장 떨린대.
와, 떨린다.
여기 있는 선물의 주인공은?
자기 사비해가지고.
그러니까 가장 고가의 선물일 것 같은데. 어, 너무 궁금하다.
보자, 보자.
선물의 주인공은? 예하. 예하.
우.
예하?
겠냐?
겠냐? 겠냐 뭐야, 겠냐?
아니, 쫄 줄을 아네. 좋대, 좋대.
사실 진짜 주인공은?
어.
사실 진짜 주인공은?